돈 없어도 귀티나는 사람의 5가지 특징. 우리는 종종 외적인 조건이 여유로움을 만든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진짜 귀티는 돈보다 태도에서, 말보다 분위기에서 풍겨 나오죠. 돈이 많지 않아도 주변 사람들에게 품격과 고급스러움을 느끼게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오늘은 그런 사람들의 공통점, 바로 돈 없어도 귀티 나는 사람들의 5가지 특징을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첫째, 청결함과 세련미가 묻어나는 옷차림. 값비싼 옷이 아니어도 깔끔하고 단정하게 입는 사람은 어디서든 눈에 띕니다. 구겨지지 않은 셔츠, 깔끔한 신발, 어울리는 색감의 조합. 그 안에는 나를 소중히 대하는 마음이 담겨 있죠. 작은 디테일 하나에도 신경 쓰는 사람, 그런 사람에게선 자연스럽게 귀티가 흐릅니다. 둘째, 말수가 적지만 할 말은 정확히 합니다. 귀티 나는 사람은 말을 많이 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꼭 필요한 순간에는 간결하고도 정확한 말을 건넵니다. 듣는 사람은 그 말의 무게를 느끼고 자연스럽게 신뢰하게 되죠. 침묵이 어색하지 않은 사람, 말을 아끼되 의미 있는 말을 전하는 사람, 그 조용한 자신감이 바로 귀티입니다. 셋째, 공간을 사용하는 태도에서 여유가 느껴집니다. 앉을 때도 걸을 때도 물건을 둘 때도 조급하거나 급하게 움직이지 않습니다. 자신의 공간을 여유 있게 활용하고 주변을 배려하며 행동하죠. 작은 공간에서도 자신의 세계를 정돈하는 능력, 그 안에는 내면의 안정감이 담겨 있고 그 안정감이 바로 고급스러움으로 느껴집니다. 넷째, 문화적 소양을 갖추고 있습니다. 책 한 권, 음악 한 곡, 영화 한 편을 깊이 있게 즐기는 사람은 대화에서도 시선에서도 품격이 묻어납니다. 그들의 말에는 지식보다 감성이, 지적임보다 따뜻함이 담겨 있죠. 단순히 많이 아는 이 아니라 삶을 섬세하게 바라보는 시선이 귀티를 만들어냅니다. 다섯째, 감사와 존중의 마음을 표현합니다. 고급스러움은 말끝에 감사합니다. 눈빛 속의 존중에서 비롯되곤 합니다. 자신보다 약한 사람에게도 정중하게 대하고 작은 호의에도 진심 어린 감사를 표현할 줄 아는 사람. 그런 사람은 주변을 따뜻하게 밝히고 자신도 빛이 나는 존재가 됩니다. 귀티는 단순히 비싸 보이는 것이 아닙니다. 그보다는 삶을 어떻게 대하느냐에서 비롯되는 내면의 빛이죠. 돈이 많지 않아도 청결한 옷차림, 단단한 말투, 여유 있는 태도, 섬세한 감성, 그리고 따뜻한 마음이 있다면 우리는 누구든지 귀티 나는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귀티는 결국 어떤 사람으로 살고 싶은가에 대한 선택이니까요.